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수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미리, 뭐 앞전에, 그죠? 진작 이런 표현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우리 어제 mano 해가지고 mano랑 관련된 manojo란 단어를 봤는데 오늘도 mano를 알면 조금은 쉽게 외울 수 있는 단어일 것 같아요. 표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De antemano. 한 번 더. De antemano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잘 읽으셨어요. De antemano. 이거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, 미리, 진작 이런 뜻이래요. Mano 보이죠? Mano. 보통 ante라는 이 녀석은 어디 어디 앞에, 앞서 라는 뜻으로 굉장히 좀 많이 쓰이는 또 어떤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우리 이번에는 한번 예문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예문. Quiero disculparme de antemano. 한 번 더. Quiero disculparme de antemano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잘 읽으셨습니다. 일단 disculpar 동사, disculparse죠. Disculpar는 그냥 용서하다고, disculparse. 이거는 뭔가 좀 사죄하다, 사과를 드린다 이런 표현인데요. Quiero disculparme 하면은 내가 사과를 드리고 싶어요. 그죠? 사죄를 하고 싶습니다. 사죄는 너무 좀 뭔가 좀 진지한 상황 같죠? 자, 근데 어떻게 사과를 드리고 싶냐면 de antemano, 미리죠. 그러니까 뭔가 내가 좀 나쁜 말인 것 같네요. 어떤 피해를 끼칠 거니까 지금 미리 좀 양해를 부탁한다. 미리 사과를 하겠다. 내 피해를 받아라. 뭐 이런 느낌인데요. 그죠? Quiero disculparme de antemano. 두 번째, Tenías que preparar la presentación de antemano. 한 번 더. Tenías que preparar la presentación de antemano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너는 뭐뭐 했어야 됐다. 우리 tener que 동사의 불완료 과거 시제입니다. 너가 이제 뭘 했어야 됐냐면 preparar la presentación, presentation, 발표죠. 발표를 좀 준비했어야 됐다. De antemano, 미리, 진작 했어야 됐다. 어때요? 좀 안 한 느낌이죠, 여러분들? 안 한 사람한테. Tenías que preparar la presentación de antemano. 그죠? 안 했던지 아니면 지금 막 급하게 부랴부랴 하고 있던지 이런 사람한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표현 de antemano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우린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보겠습니다. Nos vemos. Chao, chao.